오늘은 서울시 서초구 반포동에 들어서게 되는 하이엔드 고급형 인시그니아 반포 분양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시그니아 반포 분양 사업지 주소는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칠백오십 다시 이십, 이십이 번지 일원에 소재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삼천육백구십일 점 사 제곱미터, 연면적 삼만 칠백팔십팔 제곱미터로 지하 오 층 지상 이십 층에 총 백사십팔 호실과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총 이백십구 대라서 각 호실마다 일 점 삼사 대씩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인시그니아 반포 오피스텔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백십구 제곱미터, 백사십사 제곱미터 등으로 크게 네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저층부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입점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 입주자분들이 편리하게 원스톱 라이프스타일을 영위하는 데 편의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포동 오피스텔 분양 사업지 입지 환경을 보면 강남에서 명성이 높은 팔학군 학교들이 다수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권으로 접근이 용이한 서래초등학교, 반포초등학교가 인근에 있어 초품아 학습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반포중학교, 세화중학교, 세화고등학교, 서문여고, 경문고등학교 등이 분포되어 있어 뛰어난 교육시설을 품고 있습니다. 교통 여건을 둘러보면 도보로 팔 분 거리에는 구 호선 구반포역, 강남과 강북을 넘나드는 사 호선 동작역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차량을 통해 반포대로와 신반포로를 거쳐 강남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수월하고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등 간선도로의 진출입이 수월합니다. 서초구 반포동은 거주하기에 꼭 필요한 생활편의 시설들이 구축되어 있어 쇼핑이나 문화생활을 즐기기에 편리합니다. 이곳 주변에는 고속터미널역 지하상가, 예술의 전당, 국립중앙도서관, 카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서래마을 카페거리 등이 있습니다. 더불어 부근에 있는 한강시민공원, 반포공원, 반포천, 현충근린공원, 서리풀공원, 우면산 등을 통해 취미와 여가 활동을 하면서 자연 친화적 힐링 라이프스타일을 충분히 만끽할 수 있습니다. 서초구에는 재개발 또는 재건축 정비 사업을 통해 수혜를 많은 받을 지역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실거주를 목적을 가지고 있으시거나 부동산 투자를 고려 중이신 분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사업지 부근에 있는 아크로리버파크, 래미안 원베일리, 반포 디에이치 클래스트, 래미안 원펜타스 등 대단지 재건축 아파트 호재가 있어 향후 미래 가치가 상승할 지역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반포동에는 신도시급에 가까운 약 팔천 세대 규모의 주거타운이 만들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런 모습의 패턴은 과거 대치동이 탈바꿈 과정과 유사해 보입니다. 이런 일련의 변화를 거쳐 더욱 살기 좋은 동네로 변화하면서 수요층이 늘어나면서 지가 상승을 이끌었던 바가 있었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은 모두 삼십육 호실로 방 두 개, 욕실 한 개, 넓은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이면이 개방되어 쾌적한 느낌을 주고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를 갖추고 있어 음식을 조리하는 데 편리한 엘디케이 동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오피스텔의 층고가 이 점 삼 미터인데 반해 인시그니아 반포 오피스텔 천장고는 이 점 육 미터이라서 탁월한 개방감과 쾌적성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해당 오피스텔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 A, B, C 타입으로 나누어지며 가장 많은 백팔 호실이라서 이곳에서 주력 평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가 삼 룸, 이 bath, 드레스룸, 거실 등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타워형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거실과 침실 공간이 이면으로 외부를 바라볼 수 있어 개방감이 뛰어나고 통기성도 우수합니다. 인시그니아 반포 최상층에 배치된 펜트하우스의 경우 길게 이어진 복도를 사이에 두고 침실 공간과 거실 공간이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어 프라이빗한 라이프 스타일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삼 점 삼 미터의 높은 천장고와 분리된 공간에 두 개의 테라스가 기획이 되어 있어 작은 식물이나 카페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개인적 취향에 맞게 공간을 재설정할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옵션으로 바꿀 수 있어 삶의 만족도가 상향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고급 수입 명품 브랜드인 제시, 밀레, 콜러 등 고품격 가전과 가구로 채워지게 됩니다. 바닥은 포셀린 타일, 주방 가구 상판은 세라믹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하게 됩니다. 기본적 제공이 되는 full furnished 옵션으로는 광파오븐, 식기세척기, 엘지 디오스 라인의 냉장고, 워시타워, 스타일러, 듀얼 정수기, 인셀러 등이 설치가 되고 고급 마감재와 인테리어 통해 안락한 장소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해당 단지에는 서초구 반포에 들어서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걸맞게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약 백팔십구 평에 달하는 공간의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무인 세탁실, 지엑스룸, 멀티룸, 스튜디오 등 최신 트렌드에 부합하는 컨셉으로 꾸며지게 될 예정입니다. 인시그니아 반포 오피스텔 분양 모델하우스 홍보관은 사전 예약 방문제로 운영 중에 있사오니 대표번호 문의 주셔요. 친절한 상담을 통해 자세한 분양가 상담과 내방 접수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